지속해서 제기된 교내 한림도서관 와이파이 연결 문제는 해결될 여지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최근 학교 측은 와이파이 수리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제 원활한 와이파이 연결로 학습권이 보장될 수 있을지 자세한 내용은 임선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 대학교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한림도서관 와이파이 연결 문제. 와이파이 연결 신호가 약해 많은 학생이 도서관 이용 및 학습에 불편을 겪었습니다. 미약한 와이파이 신호로 인해 학업을 제대로 수행하는 데 여러 가지 차질이 생긴다는 이유였습니다. 지난 9월 12일 보도한 교내 한림도서관 와이파이 연결 문제 뉴스에서, 학습을 위해 사용되는 강의실과 열람실 등의 주요 공간에서 와이파이 연결이 원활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해 학생들이 불편을 겪고 있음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또한 교내 학습 공간에서 와이파이 작동 관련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학교에서 제일 우선시 되어야 할 학습권의 문제와도 연결되는 중대한 사항임을 언급하며 학생들의 불만과 문제 상황의 심각성을 보여줬습니다. 지속적인 학생들의 불편과 문제 제기에 우리 대학은 지난달 첫째 주 한림도서관 와이파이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한림도서관 내 와이파이를 측정하는 모습입니다. 와이파이 연결을 시도했을 때 모바일 연결 상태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인터넷, 와이파이 연결 신호 모두 안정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한림도서관 관계자는 최근 학내 온라인 수업 및 동영상 콘텐츠 사용량 증가로 기존 와이파이 성능으로 정상적 서비스 제공이 어려웠다며 학생들의 무선 인터넷에 대한 개선 의견을 반영하여 한림도서관, 부민도서관 등 학생들의 이용이 많은 공간에 신규 무선 데이터망 설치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안정적인 와이파이 사용이 보장되면서 학생들의 온라인 수업, 영상 강의 시청 등 무선 인터넷을 활용한 학습 활동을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으며, 특히 노트북 열람실을 비롯한 열람실 전반의 와이파이 사용 속도가 개선되며 만족도가 꽤 높아진 것으로 보인다고도 밝혔습니다. 또한 한림도서관 측은 앞으로도 온라인 서비스 제공에 더욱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인터넷 연결조차 어려웠던 예전과는 달리 와이파이 공사 후 안정적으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게 환경이 개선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학생들은 우리 대학 LMS 사용 및 인터넷 강의 시청 등의 학업 증진 활동에 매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학생의 학업에 불편을 주었던 한림도서관 와이파이 연결 문제. 그러나 학교 측이 교내 한림도서관 와이파이 연결 문제에 대해 적극적으로 논의하고 해결책을 마련했기에 학생들은 다시 학습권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학생들의 학습권이 더욱 견고히 보장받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다우뉴스 임선연입니다.